발가락이 걸렸네. 여기는 터진 건가? 이게 앞으로가 아닌데?
그게 어, 그렇게 넣는 거 아니야?
여기는 앞에가 왜 터졌어? 이건 이거 봐, 여기는 앞은 안, 안 냈는데 이게 저기 오줌 눌 때 저거라고 이거 아니야, 이게 틀어졌어.
음, 음,
틀어진 거야 이거. 그거 아니야. 오줌 누라고 이거 한 거 아니야.
음.
틀어진 거야. 얘가 발가락에 글리 껴가지고 안 빠져. 그래서 이상하다 했더니
없어. 여기에는.
어, 그랬죠 삼촌이. 아유, 그랬죠.
삼촌이 뭐라고 했는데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어, 그랬죠. 어휴, 눈이 다 떼꾸냈죠. 돌잔치 하느라고. 어휴, 참. 어? 어? 돌잔치 하는 날은 애들이 피곤해. 이 사람 저 사람 안고 일어나라고.
저희 어머니가 아인이 너무 이쁜 게 한복 잘 입는다고.
어. 그래.
애들 되게 싫어한대요, 한복 입힐 때.
아, 싫어해. 막 울고.
예. 아, 근데 아인 착하다고.
응. 찍어서 보냈어?
그러니까 아까 잠깐 잠깐 찍었던 거 있었거든요.
어.
실은 그래서 포기야?
그냥 어?
실.
안 나왔네?
없어. 어디다 놨어? 방에 있는 거 아니야 혹시?
위에 있는 거 아니야?
어저 봤는데.
다시 그 갖고 올라간 거 아니야? 이거 내년까지는 입겠다. 응. 내년까지.
내년까지 못 입는다. 저기다.
얘가 키가 커가지고.
못 입어.
아니, 잠깐만. 이제 아니나 옷 입자. 아니, 옷 입자. <laughs> 할아버지 보여줘야지 이거? 할아버지. 할아버지.
엄마 이거는 벗, 위에 앞 입히고 그냥 해?
이거?
응.
애가 깎아내 할걸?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같이 입혀 그냥.
음, 음.
아이고 이뻐라. 아니 이거 할아버지 이거 보세요. 그래. 할아버지 그리고
어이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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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라.
아, 이게 누구야?
엄마 근데 옷이 보이네, 티가.
응?
아이고 보이네 진짜.
응, 거기 보이네.
어, 이게 누구야?
보이네. 아이고. <laughs> 이거 보자. 까꾸 하자 우리. 까꾸. 아니 까꾸. 아이고 아이고 까꾸.
아이고!
<laughs> 아까까까까까.
아이고! <laughs> 아이, 추워.
응. 여기 손. 손. 아 이뻐라.
아까까까까까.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아인이 어딨나? 아버지 그래. 이것 봐요 그래. 아버지 이것 봐요 그래. 아버지 이것 봐요 그래. 아빠가 실타래를 어디다 뒀는지. 응? 일어나 일어나봐.
어이구, 크다.
으쌰. 아이고 이뻐라.
아유, 커 보이네.
아이고 이뻐라. 내년까지 입었으면 좋겠네. 어? 할아버지 뭐해?
이번 도로에선 차 안 막혀서 모자는 성훈아 지금 씌우지 마.
음.
걔 아직 날라서.
어, 이따 울어. 또 내가 모자 쓰는 거 싫어.
이건 좀 매는 거 아니야?
아이고 아이고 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좀 매는 거 아니야? 뒤에? 이게 이렇게 되는 건가? 그냥 이렇게 되는 거. 아이고.
어, 어, 이거 뭐야?
또, 또 뭐 집을 거야?
또 뭐야? 또 뭐야? 공도 있고 뭐 그래야 되는데 야구방맹이도. 야구방맹이도 있다며.
밑에 있어. 근데 그거 너무 커.
한번 이거 어딨어?
애들 때리는 거.
에이.